반갑습니다. 아르카나의 미스터 펄입니다. 드디어 김준표 마술사님의 아르카나 온라인 lecture가 영상 강의로 나왔습니다.
보면 카드가 하나가 들어있고 정확히 7하트면 여기서 박수 쳐주시면 돼요.
오프닝에 하기 좋은 봉투 마술부터
맞습니다. 다이아몬드? 어떻게 알았어요? 다이아몬드 맞죠? 네?
타짜 기술 전문 유튜버인 김슬기도 속인 one cut trick, 이제는 고전이 된 비들 trick을 김준표 마술사님만의 방식으로 재해석한 바들 trick과 부들 trick, 공연의 피날레를 장식하기 좋은 마술까지 아주 상세하게 알려줍니다.
네, 네. 상관없어요. 그래서 오, 신기하다.
이게 다가 아닙니다. 김준표 마술사님이 선호하는 최애 coin vanish 기술 3가지, 사라진 동전이 관객 주머니에서 나타나는 정말 놀라운 마술, 그리고 김준표 마술사님의 이 터치가 들어간 coin through table, three coin across까지 총 15가지의 마술과 기술을 배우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동전이 조금 내려갑니다. 두 번째고 세 번째고.
지금 바로 아르카나 스토어에서 만나보세요.